안녕하세요. 노장금의 혼밥 상담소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두 번째 촬영인데요. 첫 촬영 때 너무 긴장을 많이 한 탓에 프로그램이 폐지가 될 뻔했는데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렇게 두 번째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햄 마요 덮밥과 장금 피클입니다. 네, 오늘도 혼밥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바로 요 통조림 햄입니다. 제가 추석이나 설 명절 때 선물로 많이 받아서 지금 제 작은 방에도 여러 캔이 쌓여 있어요. 요 햄을 가지고 특별한 덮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통조림 햄, 이건 취향에 따라서 양을 늘려주셔도 좋습니다. 네, 빠지면 섭섭하죠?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달걀 3알. 네, 햄마요 덮밥이기 때문에 마요네즈 필요하죠. 고소한 풍미를 더해줄 조미김까지. 소스로는 데리야끼 소스를 사용하셔도 무난하지만 이 풍미를 더해줄 장금이 소스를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금 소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재료는 양파, 간장, 올리고당, 맛술, 물, 후춧가루. 여러분, 3대 3대 1대 1 이 비율만 기억하시면 장금이 소스 어디서나 만드실 수 있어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파를 채 썰어 주시고요. 네. 식감을 좋아하시면, 씹히는 식감 좋아하시면 조금 두껍게 썰어 주시고요. 아니시면은 좀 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간장 3스푼, 올리고당 3스푼, 맛술 1스푼, 물 한 스푼, 후춧가루는 톡톡 해서 잘 섞어주세요. 네, 여러분 근데 여기서 나는 맛술이 없다 하시는 분은 집에 먹다 남은 소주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올리고당이 없다 하시는 분은 설탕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잘 섞어진 다음에 팬을 달궈주시고요. 여기에 기름을 한 스푼 넣어서 방금 채 썬 양파를 볶겠습니다. 네, 양파 향이 솔솔 올라올 때쯤 이 섞은 소스를 부어서 졸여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데리야끼 소스가 필요할 때 데리야끼 소스 맛이 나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집에서 만들어 보니까 데리야끼 소스 사다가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풍미가 좋더라고요. 향이 조금씩 올라오죠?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네, 방금 만든 소스 부을게요. 불은 아주 살짝만 줄여주시고요. 졸이듯이 계속해서 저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따로 뭐 할 거 없이 잘 섞이게 고루고루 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양파에 숨이 조금 죽는다 싶으시면은 소스가 완성인데요. 나는 이런 식감이 싫다 하시는 분은 더 졸여주시면 되고요. 나는 식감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졸여주시면 돼요. 네, 저는 요 정도. 네, 장금 소스 완성! 너무 쉽죠? 여러분, 이거 가지고 요런 햄 마요 덮밥에도 사용하시지만 다른 볶음밥이나 덮밥 종류에도 사용이 가능해요. 네, 이렇게 만든 소스를 담아보겠습니다. 네, 덮밥에 들어갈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달걀을 잘 풀어주세요. 저는 귀찮아서 사실 달걀을 다 풀지 않고 그냥 바로 팬에다가 넣어서 젓가락이나 주걱으로 저어주면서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은 흰자 노른자가 골고루 섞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 네. 다음은 통조림 햄을 잘라볼 건데요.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은 마찬가지로 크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요 정도로 말씀드리자면은 새끼손가락 손톱 사이즈 정도로 잘라줄 거예요. 네, 큐브 모양으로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네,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로 했을 때 저는 먹을 때 식감이나 풍미가 좋더라고요. 네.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네. 우선 달걀물로 스크램블 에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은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팬 달궈주시고요. 네. 네. 주걱으로 한쪽으로 밀면서 스크램블 에그 만들도록 할게요. 여러분 너무 휘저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한쪽으로 밀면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부드러운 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우유를 한 3스푼 정도 넣으시면 훨씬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드실 수 있어요. 네, 휙휙 저어주세요. 완성됐네요. 너무 쉽죠? 네, 그릇에 따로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네, 대망의 햄마요덮밥이잖아요. 햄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네, 햄 자체에 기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달군 팬에다가 구워줄 거예요.
네, 살살살살살살 저어가면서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햄 볶을 때 겉에 바삭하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근데 햄마요덮밥 먹을 때 약간 데울 정도로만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살짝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살살살 저어주세요. 네, 데울 정도로만. 네, 어느 정도 데워졌는데요. 네, 햄이 다 고소하게 볶아졌어요. 네, 이제 그릇에 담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 한 공기예요. 밥 한 공기를 골고루 펴주세요. 담는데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시는 예쁜 플레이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요 밥을 이렇게 골고루 펴줄 거예요. 펴주고, 네, 아까 만든 스크램블 에그를 옆에다가 보기 좋게 둘러줄 거예요. 가운데에다가 둘러주셔도 되고, 네, 저는 가에다가 둘러줄게요. 네, 스크램블 에그가 다 담아지면, 네, 아까 만들었죠? 네, 대망의 장금 소스. <laughs> 네, 장금 소스를 요 밥 가운데에다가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다 넣으셔도 되지만, 네, 조금 심심하게 드시는 분들은 조금 덜 넣어주셔도 되고요. 좀 난 단짠단짠한 게 좋다 하시는 분은 다 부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남기고, 네, 그리고요. 햄 마요 덮밥이죠. 햄을 이렇게 담아주세요. 가운데 오게 우선은 한 번에 담고요. 네. 이렇게 젓가락으로 보기 좋게 네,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마요네즈를 위에 뿌릴 건데요. 여러분, 마요네즈 예쁘게 뿌리는 방법 아세요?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집에 다 비닐팩 하나 있으시잖아요. 비닐팩 요 끝부분 여기에 마요네즈를 필요한 만큼만 넣어주시고요. 요 끝부분이 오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끝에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모양을 내서 잘라주시면 굉장히 예쁜 데코가 가능하게 된답니다. 네, 이렇게 저는 가에도 둘러줄 거예요. 마요네즈 양은 취향껏 늘려주셔도 되고요. 줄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뿌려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미김 반을 잘라서 적당량 이렇게 올려주시면 완성! 여러분 너무 쉽죠? 아니 집에 작은 방에서 굴러다니던 그 통조림 햄이 요런 근사한 덮밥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네, 두 번째 시간의 하이라이트죠. 바로바로 장금 피클 만들기입니다. 네, 평소에 채소 잘 안 드시죠? 그런 분들 오늘 방송 놓치지 마세요. 제가 만드는 오늘 피클은요, 바로바로 파프리카 피클입니다. 네, 시중에도 팔지 않는 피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시간 꼭 고정해 주세요. 네, 오늘의 재료는요, 파프리카인데요. 주황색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빨간 파프리카 이렇게 컬러별로 준비했어요. 이렇게 한 묶음으로 마트 가면은 세일해서 많이 판매를 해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오이 반 개, 그리고 비트를 조금 준비했는데요. 비트는 예쁜 컬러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그리고 피클물 재료로는 식초, 설탕, 소금, 통후추, 월계수잎, 그리고 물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 월계수잎은 평상시에 굉장히 생소했었는데 마트 가면은 많이 팔고요. 요거는 고기 잡내 제거할 때, 고기 수육 같은 거 끓이실 때 넣으셔도 너무 좋아요. 네. 우선은 재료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프리카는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예, 요 꼭다리 버리지 마시고 볶음밥용이나 아니면 저는 그냥 피클에도 그냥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네, 안에 씨를 빼주시고요. 네. 안쪽으로 이렇게 잘라줘야지 잘 잘려요. 겉에가 약간 질기기 때문에 자를 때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네, 다른 컬러도 마찬가지로 꼭지와 바닥을 자르시고 돌려주면서 네, 안에 씨를 제거해주세요. 네, 조금 더 씹히는 식감을 위해서는 크게 잘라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썰어줄게요. 네, 밑에도 아깝기 때문에 네, 썰 거예요. 네, 꼭지 따주시고 네, 노란색 파프리카도 썰게요. 안에 심지랑 씨를 빼주시고요. 네, 파프리카를 구입하면은 보통 2, 3일 지나면 너무 시들시들해져가지고 조금 사용하고 남은 거를 처치하기가 굉장히 곤란했는데요. 이렇게 피클로 만들어 버리면 한 2주 정도 아삭한 식감 그대로 살려서 새콤달콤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평상시에 야식 먹을 때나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깔끔하게 네, 먹을 수가 있어서 좋아요. 네. 우선 썰어서 볼에다가 담아주세요.
그리고 오이는 모양 그대로 살려서 저는 1cm 두께로 썰 거예요. 네, 컬러를 예쁘게, 피클물 컬러를 예쁘게 내기 위해서 비트를 준비했는데요. 비트도 한 입 크기로 썰게요. 네, 재료 손질이 다 끝났어요. 네, 병에다가 차곡차곡 컬러로 예쁘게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열탕 소독한 병을 준비했어요. 많은 분들이 열탕 소독하면 열탕 소독용 솥이나 냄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낮은 냄비로도 열탕 소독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요거를 뒤집어서 중간 정도 물이 오게 냄비에다가 넣어주시고요. 끓는 물에 5분 정도 수증기로 소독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5분 정도 보글보글 끓으면 이걸 꺼내서 자연 건조시키면 열탕 소독 끝입니다. 아, 근데 나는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물로 세척 한번 해주시고 세제로 한 번 더 세척해주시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요. 그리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2분 정도 돌린 다음에 꺼내서 마찬가지로 자연 건조시키면 열탕 소독한 효과를 줍니다. 네, 여기에 차곡차곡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컬러는 뭐 이건 정답이 없어요. 네, 담아주시면 되고요. 약간 매콤한 향을 원하시면 여기에 매운 고추 썰어 넣으셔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담았고요. 이제는 피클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피클물로는요, 식초 한 컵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물도 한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은 반 컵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제가 밥숟가락 기준으로 3분의 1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조금 싱겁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금을 조금 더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여기에 통후추 넣어주시고요.
월계수잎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끓기 시작하면 중간 불에 10분 정도 끓이곤 하는데요. 이게 따로 정답은 없고요. 설탕이 다 녹으면 됩니다. 네, 피클물이 끓어오르는데요. 네, 설탕이 다 녹았기 때문에 끓어오르는 피클물을 바로 채소에다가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피클물을 식히지 않고 붓느냐? 이렇게 부어야지 이 채소의 아삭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요. 네, 부어주시고요. 이렇게 예쁜 컬러의 피클이 완성됐는데요. 네, 장금 피클 요거 선물용으로도 드리면 굉장히 감동일 것 같아요. 이거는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2시간 정도 숙성시켰다가 냉장 보관해주세요. 네, 오늘 맛있는 햄마요 덮밥과 아삭한 장금 피클을 만들어 봤는데요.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제작진 분 중에서 제가 PD님을 모시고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방금 전에 만든 햄마요 덮밥이랑 아삭한 장금 피클 한번 시식해서 평가를 해주세요.
음, 아, 네, 한번 제가 맛을 보고 평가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요 소스랑 함께 같이 먹어야지 더 맛있어요.
음, 이게 햄의 그 짭조름한 맛과 계란의 부드러운 맛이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느끼할 수 있어서 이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아, 제대로 드시네요. 네.
음,
어떠신가요?
너무 이 식감, 아삭아삭한 식감이 이 좀 느끼할 수 있는데 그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햄이 바삭바삭해가지고 고기 씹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주 맛있습니다.
네, 제가 손님 초대했을 때도 자주 만들어 드리는 메뉴입니다.
손님 왔을 때 같이 먹으면은 되게 알맞게 친구들하고 간단히 먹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맛있는 햄마요 덮밥과 장금 피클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 혼밥 상담소는 혼자 살아가도 외롭지 않고 건강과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요리, 무엇보다 맛있는 요리를 늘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특별하고 맛있는 요리로 만나 뵙겠습니다.